십이 장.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문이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 예레미야 십이 장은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하며 의로운 하나님과 불의한 현실 사이에 갈등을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는 악인들이 번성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질문하며 그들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의를 어떻게 보시고 우리가 어떻게 그분께 나아가야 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인의 고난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자신이 의로운데 왜 악인들이 범죄하는지를 질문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다고 믿지만 현실은 그와 반대인 듯 보입니다. 이 대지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겪는 고난과 의로운 삶을 살고자 할 때 느끼는 갈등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뜻이 있음을 알고 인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네가 사람들과 경주할 수 없다면 어떻게 말을 하겠느냐라고 응답하십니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더 큰 시험을 겪어야 할 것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그가 직면할 더 큰 어려움을 준비하라고 경고하시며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자 하십니다. 이 대지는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훈련의 의미를 깨닫게 합니다. 회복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시며 그들에게 회복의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지만 결국은 그들을 회복시키고 그들과 다시 언약을 맺으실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 항상 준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상기시키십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은 의인의 고난과 하나님의 응답 그리고 회복의 약속을 통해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과 하나님의 뜻을 조명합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궁극적으로는 회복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뜻을 따르며 회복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에 빛이 되는 그런 삶 살게 하옵소서. 혼란한 이 시대를 기억하시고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가족 모두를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